자, 반갑습니다. 8월 17일입니다. 자, 8월 17일. 자, 깊은 바당 2호 타고 저기 삼양 앞으로 나와 봤습니다. 자, 오늘 자연 1번에 서서 열심히 쿨러 조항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자, 현재 저녁을 먹고 얼마 지나지 않았습니다. 한치들의 극성으로 벌써부터 통갈치를 크게 크게 써서 배밑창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낚싯대도 최대한 배 쪽으로, 배밑창 쪽으로 꺾었죠. 배밑창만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겠습니다. 또한 자, 두 벌치기를 하면서 한 벌을 빨리 미끼가 살아있을 정도의 시간에 빨리 앞쪽에 끌어당겨서 천천히 올리면서 배밑창을 함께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리까리한 녀석들이 나옵니다. 아리까리한 녀석들이. 자, 한번 올려봅시다. 아이고, 이제는 낚싯대를 들고 하는 힘든 낚시는 상상도 못하겠습니다.
입질을 벅벅 하는 게 한치 같습니다. 한치. 여기 있죠. 자, 고등어 미끼에 알치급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현재 수심은 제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채비를 또 올려봅시다. 어이쿠야, 몇 마리 물었다. 던져보자, 던져보자. 으이싸, 올려보자. 어이쿠야, 몇 마리 있다. 으이싸. 뭐 제일 위에가 아닌데. <laughs> 자, 그래도 합격. 자, 미끼 떼고 미끼 달고, 고기 빼고 미끼 달고. 자, 배미창을 집중 공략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니고. 자, 알라리. 자, 갈치 포이도 올라옵니다. 아닌데. <laughs> 자, 그래도 합격. 자, 알라리. 아, 또 오늘 알라리가 많이 설치네. 갈 수 있나요? 아이코, 내 18번 나온다. 미운 진미령의 미운 사랑입니다.
그리움에 적셔진 세월 살라하는 내 정말 차라리 미워졌다고 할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설레지 못해. 아이코. 자, 노래 부르이. 발 밑에서 자, 씨알 좋은 녀석이 한번 물어줍니다. 자, 노래를 듣고 한 번에 나옵니다. 자, 좋아요. 자, 오늘도 썰어봅시다. 봉지 맛없어. 길게 길게 만나게, 길게 만나게 만나게. 내장은 안 먹어. 자, 이렇게. 아따, 씨알 좋다. 삼지입니다. 자, 대전칼입니다. 대전칼, 대전칼, 대전칼 중자입니다. 좋았어. 올려보자, 올려보자. 자, 또 몇 마리 물고 있습니다. 딴딴딴딴딴. 끝을 잡아주시고 팽팽하게 한 후에 당깁니다. 살리요 살다 가리요. 자, 갈치 포이도 올라옵니다.
알치 세 마리입니다. 좋다. 넌 나의 보배야, 버치야, 친구야, 우청의 차는. 어이차, 한 마리 왔다. 좋죠.
이뭐 다른 행사한다. 살살 잡고요. 까불어 줘야지 씨알이 좋아질 모양이다.
좋아. 사지 나온다. 어이사, 입질 좋다. 배가 지금 풍이 붙어가지고 배를 아시땅하고 있습니다. 아시땅을 살살 해주니까 입질이 퍽퍽하네요. 으이짜. 아따, 씨알 좋다. 자, 첫 바늘부터 금바늘에 통갈치에 한번 올라옵니다. 자, 현재 수심은 제로입니다. 자, 수면 위에서 물었단 말입니다. 어이코, 지금 수면 위에서 또 한 번 물었습니다. 어이짜. 하하하. <laughs> 아담한 저런 녀석이 힘을 그랬습니다. 수면 위에서 바로 입질하는 거 그렇습니다. 그죠? 예. 아따, 수면 위에서 계속 뭅니다. 아따, 알치다. 자, 수면 위에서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좋다. 자, 배미창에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 샤방샤방. 자, 삶은 줄을 쭉쭉쭉쭉쭉 당기면 자, 펴집니다. 좋았어. 자, 제주 갈치피싱에서 판매하는 자, 금바늘 그리고 수세미 바늘은 삶은 줄로 직접 제작을 합니다. 야, 어마무시합니다. 자, 통갈치를 자, 준수한 알치가 물고 그 알치를 대갈치가 용가리가 아그작 아그작 씹다가 뱉었네요. 아이, 아까워라.
자, 즐거운 음악에 맞춰 갈치들이 대거 등장했습니다. 에이스 당겨주고 던지고 던지고 놓고. 자, 고기들은 다 떴습니다. 자, 제일 위에 바늘부터 계속 올라오죠. 자, 금바늘 좋다. 좋았어. 자, 제일 위에 바늘부터 물었기 때문에 천천히 두 번째 바늘, 세 번째 바늘, 네 번째 바늘, 밑에 바늘들이 자, 수면 위에 갈치들을 공략할 수 있는 시간을 주기 위해서 천천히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리시다 보면 뭐가 툭툭 칩니다. 자, 또 수면 위에서 또 물었다. 자, 밤이 깊어질수록 씨알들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물 타고 솔솔솔 불어올 거야. 풍을 끌고 뒤로 아시땅을 좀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올리고 치고받고를 해보겠습니다. 예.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좋았어. 현재 수심은 제로입니다. 1m. 하차차차차차. 엄마가 그라 이놈. 으짜, 큰 게 한 마리 올라왔다. 자, 씨알급 한 마리 올라옵니다. 좋아. 으짜, 씨알 종기 올라온다 계속. 자, 통갈치. 좋아.
자, 3시 40분입니다. 자, 4시에서 4시 반에 철수를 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채비 회수하고 마지막 채비 캐스팅하고 오늘 촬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간만에 진짜 날씨가 겁나게 좋았습니다. 바람도 없고 완전 호수 같은 제주 바당에 낚시를 했었는데요. 확실히 갈치 낚시는 바람도 좀 불고 파도도 좀 쉬고 좀 꼴랑꼴랑 그래야 갈치가 됩니다. 갈치는 있는데 물도 안 가고 풍도 붙고 바람도 없으니까 잘 되지가 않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제주갈치TV입니다. 자, 큰 거가 올라온다. 마지막 시울질입니다. 자, 고기가 올라오는데 잠깐만. 자, 고기가 계속 올라옵니다. 이거 접어야 될까 말까. 자, 8월 17일 깊은 바당 2호에서 자, 낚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요번 채비를 올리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편한 낚시 굿샤 컴퍼니 개인조상기 사용해서 편안하게 낚시를 진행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쿨러 사진 한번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자, 새벽 타임에 피딩이 한번 왔습니다. 그래서 사이즈 괜찮은 걸로 그래도 제법 잡았네요. 3분의 2 쿨러 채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촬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깊은 바당 2호입니다.